말고 그래프는 무조건 뭐다? 증감표를 그려서 확인하자라고 생각하시면 돼. 무조건 증감표야. 이해됐죠? 그러면 f prime x의 식을 적어야 될 거고. 자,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 설명하지 않겠지, 이제. 그럼 얘 인수분해를 해야 해를 구하지. 삼으로 묶으면, 그럼 인수분해가 어떻게 해야 돼? x, x, 삼, 일. 여기 마이너스 줘야 되겠지. 자, 여기서 끝내지 말고 제발 우리 부호도 따져야 되기 때문에 정확한 인수분해 식을 적어야 돼. x 빼기 삼, x 더하기 일까지 정확히 적어주는 게 원칙. 이해됐죠? 그러면 해는 뭐가 있어, 지네? 해는 뭐가 있냐? 삼과 마일이 있죠? 마일이 더 작으니까 마일이 왼쪽에 있어야 되겠지. 삼이 더 크니까 오른쪽에 있어야 되겠지. 귀찮은 거 인정하지만 안 하고는 풀 수가 없어. 이해됐죠? 다 하셔야 돼. x, f prime x, fx. 그리고 여기는 영, 영이 되겠죠. 해니까 y값이 영이 되니까. 이때 여기에 부호, 여기에 숫자를 대입해서 각각의 부호를 다 따져야 되겠죠. 자, 부호 따지는 건 어렵지 않아. 삼은 양수, 마 일보다 작은 값, 마 이를 대입해보면 되겠죠. 마 이 대입하면 마 오니까 음수, 마 이 대입하면 음수, 곱하면 양수, 올라가겠지. 그지? 이 마일과 삼 사이 아무거나 영이라고 해도 되고 일이라고 해도 되고 이라고 해도 되고 아무거나 집어넣어. 나 영 대입할 거야. 삼은 양수, 영 대입하면 음수, 영 대입하면 양수, 곱하면 마이너스가 되겠지. 내려가. 사실 알고 보면 별거 없잖아. 그렇죠? 삼보다 큰 값 사 대입할 거야. 삼은 양수, 사 대입하면 양수, 사 대입하면 양수, 곱하면 양수, 올라가겠지. 이는 끝난 거 아니야? 이 값도 계산해줘야 돼. 이 값은 에프엑스이기 때문에 에프엑스 얘에다가 마일을 집어넣어야 되지. 그죠? 맞니? 마일 집어넣어봐. 마일. 뭐 따로 쓸게. 마일 집어넣으면 일이니까 곱하면 마삼. 마일 집어넣으면 플러스 구 더하기 일. 그럼 십 빼기 사와 같지? 육이 되겠죠. 그죠? 다음 삼 대입해야 돼. 삼 대입하면 이십칠. 삼 대입하면 구, 삼, 이십칠. 마 이십칠. 삼 대입하면 마 이십칠 더하기 일. 얘 없어지고 마 이십육이 되겠죠. 이게 완벽한 증감표. 이해됐죠? 그럼 우리가 좌표를 알아. x가 마일일 때 육이란 말이야. 그죠?
X가 마 일일 때 육, 삼일 때 마 이십육. 저기 밑에 있겠지만 다 그릴 수는 없겠지. 그죠? 여기 그냥 마 이십육이라고 할 거야. 이해됐어? 얘 올라가. 근데 니네 이거 그릴 때 어떤 사람은 이렇게 원점을 지나고 어떤 사람은 양수를 지나고 어떤 사람은 음수를 지나는 사람 막 여러 가지 사람이 있겠지. 그러면 안 돼. Y 절편만큼은 찾아주는 게 좋아. X에다 영 대입하면 되니까 어려운 것도 아니고. 맞아? 니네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얼마를 지나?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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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콤마 일을 지나지. 그래서 여기 좌표는 없지만 영 콤마 일을 지나는 것도 좀 표시해서 나타내는 게 좋아. 얘 올라가다 내려가다가 올라가야 돼. 올라가다가 꺾여서 이 점을 지나면서 내려가다가 꺾여서 올라가는 그래프가 되겠죠. 이게 답. 시간 좀 걸리지만 하다 보면 빨라지겠지. 근데 이거 무조건 기본이야. 알겠죠? 왜 그러냐면 이거를 그려야 우리가 극대값도 알 수 있고 극소값도 알 수 있어. 극도값 존재해야 안 해? 하죠? 올라가다 내려가는 게 극대값이야. F의 마 일이라 하고 답은 육이라고 말하겠지. 맞아? 내려가다가 올라가는 게 극소값이야. 에프 삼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계산해서 마 이십육이라고도 표현하겠지. 이해됐죠? 그러니까 증감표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 수가 있는 거지. 뭔 말 이해됐죠? 자, 이 번도 한번 볼 거야. 이 번. 예. 에프 프라임 엑스를 이용하겠지. 그러면 십이 엑스 세제곱 삼 내려가서 곱하면 이십사 엑스 제곱. 그러면 십이 엑스 제곱으로 묶이고, 맞아요? 그러면 x를 곱하면 될 거고, 마 이 곱하면 되겠지. 그럼 해는 뭐가 있어? 영과 이만 나오죠? 얘가 중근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영이 의미 없어. 상관없어. 알겠지? 해는 어찌됐건 영하고 이만 있단 말이야. 이해됐니? 여기 영, 이. 여기는 안 쓴다고 사람들이. 그지? 서술형 아니면 안 쓴다고. 시간 없으니까. 알겠어? 여기는 영, 영, 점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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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호, 마 일 집어넣어, 양수, 마 일 집어넣어, 음수. 계산도 안 해. 그냥 부호만 따지니까. 맞아? 일 집어넣어, 일 집어넣으면 양수, 일 집어넣으면 음수, 곱하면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 양수, 삼 집어넣어, 양수, 양수. 아니? 내려가다 내려가다가 올라가네? 근데 이거 기계적으로 마이너스 나오면 플러스 마이너스 쓰는 놈들이 다 틀리겠지, 그러면. 절대로 안 된다고 그때 한번 설명한 적이 있을 거야. 기계적으로 쓰면 안 돼. 다 확인하셔야 돼. 그러면 영일 때 영 대입하겠네. 영, 영, 오.
이 대입하니까 일단 이 대입하겠지. F에다가. 이 집어넣으면 네 제곱은 십육, 곱하기 삼은 사십팔, 빼기 이 집어넣으면 팔, 팔, 팔에 육십사, 더하기 오가 되겠죠. 더하면 얼마야? 아, 오십삼에서 육십사를 뺀 거니까 마 십일이 됐겠죠? 좌표 그리면 되겠네. 영일 때 오, 이 점, 이일 때 마 십일. 내려가다가 여기서 한번 살짝 꺾이겠지? 꺾여. 꺾이기는. 알겠어 말이지? 꺾였다가 다시 내려가. 쭉 내려갔다가 여기서 다시 올라가겠지. 그죠? 이런 그래프. 얘는 극대값이 있어 없어? 없죠? 극소값은 존재하네. 얼마? 마 십일. 이해됐죠? 근데 그래프를 못 그려? 증감표를 못 해가지고 극대값, 극소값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지. 그렇죠? 그래서 증감표는 가장 기본이 된다. 앞으로 배울 내용 중에. 뭔 말 이해됐죠? 자, 그래프는 얘가 되더라. 이해됐죠?